얘들아, 조금 넓게 넓게 하자. 가운데 너희 보이게. 얘들아, 앞줄 일자로 하고 서영아, 하냐? 얘들아, 뒤에 아이들은 여기 사이사이에 들어가. 얼굴 보이게. 서서, 여기 서봐. 너희 얼굴 다 보여야 되는데. 서연이가 조금 옆으로 가봐. 서연이가 좀 옆으로 가봐. 조금만 옆으로 가.
아직 벗지 말고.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선생님 이쪽으로 와봐.
선생님 되게 그래 어디 있는지 가르쳐주세요.
마음대로 해. 자, 기록지 대봐. 옷 다 가져갔어? 혹시 사이즈 안 맞는 거? 네?
너는 저기 가서 입어야
뒤에다. 사이즈 다 가져갔어? 얘들아, 여기서 가운 입어.
키는 다 가져갔어.
95 입자 서로 사이즈.
이거보다 한 사이즈 큰 거.
나 라이언.
야, 니네 둘 다 거짓말처럼 눈이 막 펴져서.
하나, 둘, 셋. 빌려주세요. 잠시만, 혹시 나 봉사점수 안 쓴 사람 누구야?
제자들 그냥 저기구나.
썼어? 너도? 현서 썼어? 봉사 안 쓰신 분? 나 봉사점수 안 쓴 사람 누구야? 썼어? 너도? 현서 썼어? 봉사 안 쓰신 분?
갈까요? 자, 준비가 됐나요?
아직 좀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네.
자, 주먹을 쥐고 콩당콩당. 우리 몸에 돌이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 돌이 있습니다. 자, 여기 큰 돌을 어떻게? 돌을 던지자. 그 다음에 누나는 어디 있을까요? 자, 이렇게 V자로 합니다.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누나 손등을 가르쳐 주어라. 이거를 이어서 해볼게요. 어느 분이 잘하시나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콩당콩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누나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
옆에 사람 간지러 주어라. 예, 근데 우리가 이 돌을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괴로운 일, 뭐 내가 버리고 싶은 거 오늘 다 버리고 가시면 됩니다.
네, 준비 됐어.
나중에 이따가 다시 한번 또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시작해 주세요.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이거를 이어서 해볼게요. 어느 분이 잘하시나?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콩당콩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맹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옆에 사람 간지러 주어라. 예, 근데 우리가 이 돌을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괴로운 일, 뭐 내가 버리고 싶은 거 오늘 다 버리고 가시면 됩니다.
네, 준비 됐어.
나중에 이따가 다시 한번 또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시작해 주세요.
아, 정말 아니 마이크 잠깐만요.
네. 자, 잠깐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와, 친구야. 아, 우리 친구 이리 와봐.
일로 와.
자, 우리 더위가 어떻게 좀 날아갔나요?
와, 일로 와, 일로 와.
시원해졌어요. 근데 우리 친구가 보니까 너무 열정적으로 너무 잘해서 더위가 싹 날아가는 것 같은데. 이거 난타할 때 어때요?
좋아요.
무조건 좋아요? 수고했습니다.
야, 너 뭐냐? 누가 뭐 날렸냐 벌써? 야, 어딨어 또? 이거 먹어. 어딨어? 여기 여기 있네. 얘들아, 손 닦고 먹는 거니? 물티슈 줬는데.
좀 마시라니까.
어디?
이거를 예서 줘. 예서 먼저 먹으라고.
야, 물티슈 먹어. 야, 골라줘. 엄마 먹어 이거.
물 맛이 좋아졌어? 아니, 최근에 수돗물을 너무 많이 갖고.
말 좀 많이 하지. 왜 줄 알았어. 좋아요만 하고. 빨리 와, 빨리 와. 영민 씨 일로 와, 여기 앉아. 야, 너희 공연 저기 뭐야, 출연해주라. 친구야. 옛날에 너희 공연했. 나 이거 안 썼는데.
가가지고 연락드릴게요. 예, 들어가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 야, 현진이도 반갑고 저번에 봤고 서빈이도 반가워. 오랜만이야.
몇 명이야?
그래서 여기다 넣어놓고 이따 찾을래? 짐이 너무 많지. 자, 여기 다 넣어.
가고 싶구나.
아, 네가 여기 앉아.
그냥 없어도 돼.
누구 두 명 이쪽으로 와도 되는데요. 다 왔나? 그럼 친구들 여기 뒤에 앉아도 돼요. 이쪽 자리가 좋은가 봐. <laughs> 여기 왔네. 둘이 친하구나. 응? 둘이 친해. 너무 붙지 마. 채연이가 이쪽으로 올까? 여기 자리가 많으니까 채연이가 이쪽에.
이모 이번에 여기 하얀 제 여기 하얀 제
응? 왜? 자리 배치를 이쪽에 자리가 남았는데 이쪽에 다 앉아가지고 자리 배치를 좀 하자.
엄마 그럼 이거 채연이가
채연이가 여기 앉아. 일로 와. 다 된 거죠?
네. 이모가 가져온 물병 이거예요?
이모.
이거예요?
있지요. 자, 오늘 화분할 거야. 자, 오늘은 저번에는 청자로 했는데 오늘은 백자 쓸 거예요. 자, 이거 하나씩 나눠주면은 다 밀대로 밀어야 돼. 알겠지? 자, 지금 잘라놓은 사람 미리 이거 봐봐. 밀대로 채연이 하는 방법 알지? 그래서 미리 이렇게 밀어 놓으세요. 흙 잘라주면 잠깐만.
달라붙어서.
자, 이거 그냥
아, 왜? 엄마는 이게 미는 거.
자, 하나씩 날려주면 밀대 돌아가면서 쓰세요. 자,
나 집에서 이거 해야 돼.
어휴.
실이네. 엄마 먼저.
자, 저쪽 둘.
옥수수
얘네 공연하고 와가지고 야 바쁘네 바빠.
잠깐. 나 이제
바쁘네. 자, 밀어봐.
옥수수 하고 있는데 그거 하고 막 옥수수 하고
아, 아니요, 손바닥으로 약간 쳐도 돼요. 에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굴려야지. 굴려야지, 굴려야지.
나 이거
자, 밀 때 많이 안 밀어도 돼. 자, 돌아가면서 밀어놓으면 이렇게.
뭐야 이거 이렇게 쓰는 건가?
만들어.
손이
뚜껑은 선생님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벌써 다 더러워지고 있는 느낌이 든다. 손이.
연습풀이 하고 있어.
이거 자체가
밀지 말고 밀어. 장난 밀어. 밀지 마.
살짝 찍어보세요.
밀어.
살짝 찍어. 여기 아예 찍어버렸네. 자,
엄마 이거
오리세요.
됐어요.
밀어 그냥 밀어.
그죠? 잘했어요.
엄마 이런데.
자, 너는 이제 좀 이따가 알려줄 거야.
왜요?
아니. 자, 이렇게 좀 스톱 됐어. 이렇게 찍고 이걸 오려보세요. 자, 이제 이거 필요 없어.
이름도 같이 따라서.
아, 이름은 하지 마. 응, 이름은
잘했네.
오빠 쟤 좀 봐봐.
된 건가요? 네.
오빠, 오빠.
얼마나
야, 밀어.
잠깐만. 이게 좀 많으니까. 일단 밀고 있어.
오빠 쟤 좀 봐봐.
아,
그리고 하반기에는 제가 제빵.
직접, 아, 제가 제빵.
일단 밀어.
손목을 바꿔서.
일단 밀어.
어.
머리 좀 묶으면 내가 준다. 커피 조금.
가마 저거 들어갈 때 말려가지고 같이 밀게요.
커피 좀.
자, 봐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여기 보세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여기 위에 불. 여기 친구.
음.
장혁이 형. 장혁이 형.
강. 여기 봐봐.
칼 그만하고 칼은 그만.
선생님 봐봐.
음.
자, 이렇게 해서 길게 하는 거야.
형. 형 선생님 봐.
냈어?
안녕히 계세요.
아, 잘 가. 뭐 담아드릴까요?
밀대로 해.
어.
밀대로 할까? 응.
아니, 길게, 길게. 저 선생님을 봐야지.
자, 이렇게 만들 거야.
아, 그래.
이렇게, 알겠지? 자, 봐봐. 붙이기 전에 채연이는 이걸로 써. 선생님 밀어준 거로. 자, 여기 친구도 이 흙이 너무 많아. 다시 나와도 돼.
형.
네, 잠깐.
자, 봐봐.
근데 재밌어.
첫째 줄만.
뭐야?
너 받아.
근데 또 해봐, 또.
이렇게 하고 흙줄을 만들어, 이렇게.
또 해봐.
흙줄, 이렇게 흙줄 만들어봐.
뭐해?
자, 밀대는 필요 없어.
뭐해?
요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흙줄을 많이 만들어 놔야 돼. 그래서
그냥 꾹꾹 눌러버려.
이렇게 해서 얘를 띄워주게 하세요.
그냥 만들어.
자, 해봐.
그게
선생님 해줄게, 이거. 해줄게요.
빨리 끝내는 게 제일이야.
랩을 길게 이렇게 만들어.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서 봐봐. 여기 떼어주게, 붙여주게.
잘하고 있네.
상혁이 형 흙탕물 만들어.
여기도.
네. 이상해 잘.
이 흙이랑 물이랑
자, 그 다음에 계속 올라가야지. 저 친구 잘하네.
뭐야?
흙줄을 해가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자, 여기도 해봐.
상혁이 형의 재능을 찾았어.
자, 너도 흙줄만 해놔. 그럼 바닥 해놓을 테니까. 이렇게. 할 수 있죠?
난타 말고 제자리로 옮겨가.
길게. 칼은 쓰지 말고. 길게. 아니, 길게.
밀어.
길게, 길게.
때려.
흙놀이 놀이 하라 그래.
목에다 둘러.
그냥 계속 때려.
너무 보기 싫어.
아니 이거 때려.
아까 밑바닥 바닥이 너무 납작하니까.
이것도 때려. 이거 때려. <laughs> 다 때려. 너 다 때려. 너 거야.
오, 이쪽 잘한다. 여기 계속 올라. 그래서 선생님 바닥 해놨어요. 이렇게 해서 물 올라갈 때 물을 발라가지고 올라가야 돼. 자, 봐봐. 한 줄하고 또 한 줄 올라가고 계속 한 줄하고.